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7장 3절입니다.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아멘. 샬롬. 설교를 듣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듬뿍 느끼고, 그리고 새 힘을 얻고 위로를 얻고 깨달음을 얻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오늘은 잠언 17장을 통해서 마음 연단이라는 주제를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마음 연단이란 뭘까요? 마음 연단이란 쉽게 말해서 우리의 마음을 바로 하나님의 마음과 같게 만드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마음 연단이라는 것이 오늘 잠언 본문처럼 이 금속을 재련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이 금속을 우리가 이렇게 좀 단련하려면은 불에 구워가지고 불순물을 제거하고, 그리고 망치를 쳐가지고 모양을 만들어야 되죠. 그런 것처럼 우리의 마음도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우리의 불순물을 제거하고, 그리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조금 더 우리가 구체적으로 나아가서 도대체 이 마음 연단이 그러면 왜 필요할까? 오늘 설교 본문을 포함해서 잠언 17장 1절부터 3절까지를 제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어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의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겠고 또 형제들 중에서 유업을 나누어 얻으리라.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이 마음 연단은 우리의 삶의 질과 행복에 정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 외적인 풍요나 번영보다도 이 내적인 평화와 조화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올해 우리 축복누림교회 표어가 건강한 그리스도인, 지혜로운 그리스도인이잖아요. 그렇게 건강과 지혜가 중요한 이유는 단순히 외적인 풍요를 얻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우리의 내면의 온전함을 얻기 위해서라고 하는 것이 더 좀 적절할 것 같습니다. 이 마음 연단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인도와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정말 너무 중요한 거예요.
이 마음 연단은 그런 의미에서 참으로 우리 인간으로서 우리를 성숙하게 만들어주고 또한 지혜롭게 만들어줍니다. 이 3절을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이 우리의 마음을 단련하신다고 말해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삶의 상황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감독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기를 원하시고 또한 그렇게 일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다시 말해서 우리의 일상에서 우리의 마음을 연단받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일상을, 특히나 일상 중에서도 우리가 마주하는 일종의 시련이라든지 고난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 모든 우리가 마주하는 상황들을 겸손하게 받아들이고 우리가 올바르게 반응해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은 금속과는 달라요. 비록 금속에 우리가 비유를 하긴 했지만 이 금속이라는 것은 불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이제 망치의 어떤 그 뭐랄까요, 그 망치질을 당하면서 이게 수동적으로 변한단 말이에요. 불순물도 수동적으로 제거되고 모양도 수동적으로 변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은 능동적으로 반응할 수 있어요. 우리의 마음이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정말 가장 위대한 선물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어쨌거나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의 형상을 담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은 사랑하고 기뻐하고 슬퍼하고 믿고 바라고 희망할 수 있는 겁니다. 아주 위대한 하나님의 선물이죠. 우리의 마음 연단은 외부적인 요인에만 기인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마음이라는 것은 내부적인 어떤 그 능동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외부적인 어떤 상황과 그리고 또 우리 내부적인 우리의 내면의 어떤 그 태도와 결정을 통해서 이 외적인 것과 내적인 것이 상호작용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단련해 갈 수 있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시 말해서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알아야 되는 것. 이거 하나님의 지혜를 배우는 것이고, 그리고 그것을 실천하는 것이 바로 마음 연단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잠언 17장은 사실 1절부터 28절까지밖에 없는 굉장히 좀 짧은 그러한 장입니다. 그러니까 잠언 17장으로는 우리의 모든 일상을 다 다룰 수는 없어요. 다만 이 17장이 알려주는 이 마음 연단을 위한 정말 중요한 네 가지 삶의 기술을 우리가 함께 나누어 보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다음과 같은데요. 첫째로는 거짓말과 악한 말을 하지 말 것, 둘째로는 다툼을 피할 것, 셋째로는 미련한 자가 되지도 말고 미련한 사람과 사귀지도 말 것, 그리고 넷째로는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한다는 유혹에 넘어가지 말 것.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하나씩 살펴보면요.
이 잠언 17장뿐만 아니라 사실 잠언 전반적으로 걸쳐서 가장 강조하는 것이 바로 이제 거짓말과 악한 말을 하지 않는 겁니다. 뭐 당장 17장만 하더라도 뭐 4절, 5절, 7절, 9절, 15절, 20절, 27절, 28절 등 이 많은 구절에서 반복해서 거짓말과 악한 말을 멀리하라고 하는데요. 제가 예를 들어서 4절과 5절만 읽어보겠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는 사악한 입술이 하는 말을 잘 듣고 거짓말을 하는 자는 악한 혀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느니라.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요 사람의 재앙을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할 자니라. 아멘. 이 절들에서 우리는 이 거짓말과 이 악한 말의 아주 흉악함과 그리고 무서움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이 거짓말과 악한 말은요, 하나님도 싫어하고 사람도 싫어하는 거예요. 거짓말과 악한 말 좋아하는 사람들은 정말 자기가 어떤 존재로 지금 흉악하게 변해가는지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거짓말과 악한 말은 우리의 마음을 오염시키고 우리의 인간관계를 파괴하고 궁극적으로 우리의 삶을 망칩니다. 우리의 마음 연단에 정말 큰 장애물이 이 거짓말과 악한 말입니다. 사람들이 거짓말과 악한 말을 하는 이유가 있어요. 거짓말을 하면은 무언가 지금 상황을 변화시킬 수 있을 것 같고, 또 악한 말을 하면은 또 어떤 의미로든지 이 상황을 변화시킬 수 있을 것 같고, 자기를 뭐 과시한다거나 그러한 굉장히 저급한 그러한 어떤 생각을 이제 옮기는 게 이제 거짓말과 악한 말인데, 여러분, 이 거짓말과 악한 말은 상황을 일시적으로는 뭐 어떤 식으로 이제 조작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궁극적으로는 아무것도 할지 못하고, 그리고 또한 우리의 마음을 더럽힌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이거는요, 반복되다 보면요, 어느 순간 거짓말과 악한 말에 내가 익숙해진 존재가 되어버리고 거짓말과 악한 말에 귀를 기울이는 자까지 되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거짓말과 악한 말을 멀리해야 됩니다. 우리의 언어 습관을 여러분 잘 살펴서 항상 우리는 진실을 말하고 정의로운 말을 하고 그리고 또한 사랑을 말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또한 온유하고 겸손하게 필요할 때만 하나님의 지혜에 따라서 말하는 법을 배우고 노력해야 됩니다. 그것이 단순히 우리의 어떤 외적인 상황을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우리의 내면을 변화시키는 가장 중요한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잠언 17장에서 강조하는 것이 바로 다툼을 피하라는 건데요. 이것도 여러 장에서 9절, 14절, 19절 여러 절에서 이제 나오는데요. 제가 19절만 읽어보겠습니다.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죄과를 좋아하는 자요, 자기 문을 높이는 자는 파괴를 구하는 자니라. 아멘. 여기서 이제 문을 높인다는 말이 조금 이제 익숙하지 않을 수가 있는데, 이것은 문자 그대로 집을 크게 지어가지고 문을 막 이렇게 높여가지고 사치를 부린다거나 아니면은 일종의 이제 교만을 상징하는 것으로서 어쨌거나 중요한 것은 이웃과 담을 쌓거나 아니면 이웃을 무시하고 시비를 거는 그러한 어떤 그 태도를 상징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게 토론은 아니에요. 다툼이라는 것은요, 싸움이라는 것은요, 토론이라든지 정당한 경쟁이 전혀 아닙니다. 공정한 경쟁과 어떤 스포츠 같은 그런 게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은 그저 그냥 사랑과 화합과 평화를 깨트리는 악입니다. 악. 죄예요, 죄. 우리가 이 다툼과 경쟁, 이것을 구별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자꾸 다툼을 정당화하거나 아니면 다툼을 무슨 어떤 인간 문명의 본질로 보거나 이러한 경향이 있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다툼은요, 본질적으로 전쟁 같은 거예요. 이 전쟁은 인간이 미련할 때, 지혜롭지 못할 때, 그리고 악할 때 벌이는 겁니다. 우리는 충분히 다른 수단을 갖고서 우리의 삶과 문명을 발전시킬 수가 있습니다. 다툼은요, 비참하고 위험함을 항상 낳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무엇보다도 사람이 다툼을 한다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이 원한과 분노와 증오로 채운다는 말과 전혀 다를 바가 없습니다. 다툼은 그렇게 우리의 삶을 불행하고 불안하고 불만스럽게 만들고, 그런 의미에서 우리 마음 연단의 큰 방해물입니다. 우리는 여러분 다툼을 피해야 돼요. 항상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고 배려하고 협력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평화롭게 살기를 추구해야 됩니다. 물론 저도 이렇게 말을 하지만 이 삶이라는 게 살다 보면은 갈등이 없는 삶이 있을 수가 없죠. 화가 안 나는 삶이 그런 삶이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부당하고 불의한 세상 우리가 살아가는데 뭔가 싸우지 않을 수가 없죠. 그런데 여러분, 다툼은요, 지금 여기서 잠언에서 경고하는 다툼은 그런 게 아니에요. 피할 수 있는 다툼을 지금 공연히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피할 수 없는 저항이 있죠. 예를 들면 우리가 뭐 강도를 만났으면은 뭐 허허 뭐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그게 뭐 물론 근데 제가 어떤 영상을 봤는데 이 요즘 굉장히 우리 사회에 어떤 그 언론 보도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칼부림 사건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그런데 이 칼을 든 사람을 상대하는 방법이 뭐냐? 여러분, 아무리 내가 무슨 세계에서 싸움을 제일 잘하고 무슨 특수부대 뭐 출신을 할지라도 칼 든 사람 상대하는 방법은 도망가는 거예요. 갈등, 다툼을 여러분 피하는 게 지혜입니다. 피할 수 없는 상황이 오면은 우리가 무언가를 해야 돼요. 예를 들면 부당한 어떤 그 압제가 있으면 우리가 저항을 해야 되는 것처럼, 불의가 있으면 우리가 맞서 싸워야 되는 것처럼 그런 상황이 있지만, 지금 여기서 잠언에서 말하는 것은 우리가 피할 수 있는 갈등을 왜 굳이 참여해가지고 다툼을 하는 바보 같은 거예요. 그거는. 세상에서 제일 바보 같은 게 시비 거는 거고, 시비 거는 사람 상대하는 거예요. 미련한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게다가 만약에 우리가 어쩔 수 없는 갈등을 우리가 뭐 마주한다 할지라도 가급적 우리가 성숙하고 지혜로운 방법을 우리가 찾아가야 되는 건데요. 성숙하고 지혜로운 방법의 가장 기초가 뭐냐면은 성급하게 처리하지 않는 것, 감정적으로 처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만 피한다면 이 여러 가지 많은 우리가 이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논할 수 있을 겁니다. 중요한 것은 성급하게, 감정적으로 우리가 대응하지 않아야 됩니다. 셋째로는 10절과 12절에 보면은 미련한 자가 되지도 말고 미련한 사람과 또 사귀지도 말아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구체적으로 미련한 자는 어떤 자인가? 이제 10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마디 말로 총명한 자에게 충고하는 것이 매 100대로 미련한 자를 때리는 것보다 더욱 깊이 박히느니라. 아멘. 해당 말씀처럼 이 미련한 자는 어떤 사람이냐? 옆에서 충고를 해도 안 듣는 거예요. 안 배우는 사람이죠. 교훈을 안 듣고 안 배우는 사람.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충고도 듣지 않고 배우지도 않으면 그 사람이 어떻게 지혜로운 자가 되겠어요? 당연히 멀쩡한 사람도 미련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시간 지나면 그런 사람은. 여러분, 자기 생각과 행위만 옳다 이렇게 생각하고 항상 이제 고집 부리고 변화하지 않는 것. 내가 만약에 10년 전이랑 지금이랑 생각의 변화가 없다. 여러분, 그거는 문제가 있는 겁니다.
무언가 이제 신념이라는 것, 뭔가 이제 인생에 있어서 소명이라는 것, 뭐 최고의 가치를 둔다는 것, 이런 거는 뭐 안 변하겠죠. 그런데 그런 게 아니라 많은 부분 우리가 고쳐야 될 게 많은 불완전한 존재란 말이에요. 인간이라는 것이. 내가 당장 뭐 어제도 어떤 확신을 했던 것이 오늘 더 온전한 걸 들으면 그걸 고칠 수 있어야 되는 게, 그게 여러분 정상적인 사고방식입니다. 그게 합리적이고 지혜로운 사고방식이고 삶의 태도예요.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해왔으니 안 고칠 거야. 어리석은 거죠. 내가 지금까지 어떤 예를 들면 뭐 병에 걸렸으면 민간요법을 지금까지 해왔는데 아주 좋은 뭐 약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여러분 그 약을 쓰는 게 현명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민간요법 지금까지 효과가 없었던 게 아니니까 난 이대로 고집하겠다. 그러니까 여러분 더 큰 어떤 상처가 벌어진다거나 부작용이 더 많이 생기는데 끝까지 고집한 걸 뭐라고 합니까? 미련하다 그러는 거예요. 미련한 자는 여러분 정말 이 하나님의 마음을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큰 방해입니다. 근데요, 중요한 것은 지금 잠언은 미련한 자가 되지도 말고 미련한 자와 사귀지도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우리에게 충고를 해줄 수 있을 정도로 혹은 충고를 할 수 있을 만큼 노력하는 그러한 사람과 여러분 사귀어야 돼요. 물론 우리가 그러면 나머지 모든 사람들은 뭐 그럼 다 배제해야 됩니까? 뭐 그런 게 아니죠. 다만 우리가 이걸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 사람은 교육의 대상이나 배려의 대상 혹은 심지어 섬김의 대상은 될 수 있어도 사귐의 대상은 되지 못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귐, 우정이라는 것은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지혜를 알고 따라야 합니다. 우리는 충고와 교훈을 듣고 배워야 됩니다. 겸손하게 자기 생각과 행위를 검토하고 개선해야 됩니다. 미련한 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동시에 여러분, 우리는 누군가에게 충분히 사귐의 대상이 되도록 노력해야 돼요. 말이 좀 어렵죠? 무슨 말이냐면 미련한 자와 사귀지 말라 그랬잖아요. 근데 내가 미련한 자가 되면은 아, 저 사람과는 좀 거리를 둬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사실 잠언 아니더라도 여러분 사회에서 아, 좀 이상한 사람 여러분 사귀고 싶습니까? 안 그렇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스스로가 사귐의 대상으로서 어떤 정말 그 자격을 갖추기 위해 충분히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고집 피우고 미련을 버리지 않으면서 왜 사람들이 나를 사귀지 않지? 이거는 정말 어리석은 겁니다. 능동적으로 스스로 여러분 변화시키고 변화를 여러분 추구하면은 자연스럽게 우리의 교제 영역이 깊어지고 정말 우아해질 겁니다. 잠언 17장에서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 강조하는 것은 바로 수단을 정당화하는 유혹에 넘어가지 말라는 거예요. 상당히 구체적이죠. 8절과 23절은 더 구체적으로 말하는데요. 이 뇌물에 관해서 말합니다. 이 뇌물이라는 것은 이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하는 것을 전형적으로 드러내는 하나의 그 압축적 사례라고 이제 볼 수 있을 텐데요. 여러분, 사실 이건 진짜 큰 유혹이에요. 살다 보면요, 그냥 하여튼 어떤 식으로 해서든지 이게 자꾸 우리의 행동 원리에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러한 수단을 가리지 말라. 수단, 어떤 수단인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뭐 이런 표현 쓰잖아요. 그런 거는요, 하나님의 정의와 공정을 어기는 겁니다. 그러한 유혹은 우리의 마음을 또한 탐욕과 부패와 불의로 가득 채우는 거랑 하등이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그 유혹은 우리의 삶을 믿을 수 없는 것으로, 신뢰받지 못하는 것으로 만들고 비난받는 것으로 만들고 결국에는 참으로 벌받을 것을 벌받는 인생으로 여러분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유혹에 그럼 절대 넘어가면 안 됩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마라. 이런 말을 여러분 철저하게 무시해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바로 그 정의와 공정을 지켜야 돼요. 우리는 탐욕, 부패, 불의로부터 자유로워야 됩니다. 해방되어야 됩니다. 쉽지가 않아요. 그러나 우리가 이러한 뇌물과 같은 것으로 상징되는 그러한 어떤 소위 말해서 이 불의한 방법과 수단을 행사하라는 어떤 유혹이 찾아왔을 때, 그리고 행사하면은 될 것 같은 그러한 유혹이 찾아왔을 때 우리가 그것을 극복해 나가면서 한 번, 두 번 극복해 나가면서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되느냐? 아름답게 불순물이 제거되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의 마음이 연단되어 가는 것입니다. 잠언 17장의 마음 연단에 대해서 지금까지 다루었는데요. 우리가 일상 속에서 만나는 수많은 어떤 그 뭐랄까요, 어떤 그 사건들과 어떤 일들 속에서 우리가 이제 어떻게 대처해야 되지, 거기에 대해서 정말 많은 것이 있습니다만 오늘은 뭐 네 가지 실천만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네 가지도 어려워요. 네 가지도 뭐 정말 유치원에서 다 배우는 것 아닙니까? 라고 여러분 생각할 수 있겠지만 잘 안 됩니다. 비록 그러나 이게 아무리 어렵지만 그래도 우리는 여러분 일상을 살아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매일매일 매 순간 이러한 어떤 그 연단의 순간을 우리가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가 좋건 싫건 인간이라면, 마음을 가진 인간이라면 반응할 수밖에 없어요. 뭐 반응하지 않는 사람은 없죠. 그렇다면 모든 삶의 상황들에 우리가 능동적으로 반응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실천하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고 요구하시고 또한 하나님이 직접 참여하시는 바로 이러한 마음 연단에 우리 역시 참여하는 것이 현명할 것입니다. 오늘 배운 네 가지 마음 연단에 관한 가르침을 요약을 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거짓말과 악한 말을 하지 말 것. 둘째, 다툼을 피할 것. 셋째, 미련한 자가 되지도 말고 미련한 사람과 사귀지도 말 것. 그리고 넷째, 수단을 정당화하라는 유혹에 넘어가지 말 것. 이 가르침들을 여러분들의 마음에 새기고 그리고 삶에 적용하면 우리의 마음이 나날이 연단되어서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어떤 상황 속에서도 건강하고 풍요롭게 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힘들 때 우리는 기도할 수 있는 신앙을 가진 자임을 여러분 잊지 말길 바래요. 막 이렇게 우리가 이제 막 실천해야지 실천해야지 하는데 잘 안 되죠. 사람이라는 게. 그러나 여러분, 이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시는 분이 자비로운 하나님이라는 것을 여러분 이제 기억한다면 우리가 이 일상 속에서 마음을 연단하는 과정 중에 우리가 지치지 않고 항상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 가운데서 여러분 매일을 정말 그래도 보람차고 기쁘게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 연단에 따라서 여러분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여 어떤 상황 속에서든 기쁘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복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